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여호와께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칠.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칠. 노래하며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크게.
감사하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의 찬양지어봐. 감사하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지어봐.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작.
시작.
감사함으로 여- 여호와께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여호와께 노래하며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시편 여호와께 노래하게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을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칠 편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여호와께 수금으로 어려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또 찬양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노래하며 시곰이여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죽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
노래하며 죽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죽음으로 하나님께 노 찬양을 지어야.
찬양을 지어다. 시편
시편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크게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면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라. 백십 편 지점 여호와께 노래하며 죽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라. 십절 백사십칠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라. 백사십칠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죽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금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라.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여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라. 시편 백까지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소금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지어라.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죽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지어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칠 편 칠 절.
아멘.